이천십구 년 십이월로부터 시작된 코로나십구 이 질병으로 인하여서 지금 육 개월, 근 칠 개월째 온 나라가, 아니 온 세계가 어려움 가운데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고, 그리고 또한 설교를 통하여서도 우리가 몇 주 동안 계속해서 함께 나누고 있는 말씀처럼 과연 코로나십구 이후의 시대는 과연 어떤 모습일까? 어떠한 변화들이 일어날까? 그런데 솔직히 우리는 지금 그렇게 크게 느낍니까? 못 느낍니까? 그렇게 크게 못 느끼는 것 같아요. 그죠? 그런데 사실은 우리도 지금 변화에 동참하여 살아가고 있습니다. 학생들 보세요. 학생들은 학교에 가는 게 정상이에요? 집에서 수업하는 게 정상이에요? 학교 가는 게 정상인데 지금 집에서 수업들을 하고, 이제 겨우 등교를 해도 많은 사람들이 말하기를 차라리 온라인 수업, 수업이 더 안전하다라고 이야기하는 굉장히 변화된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작은 물건 하나를 사도 대부분 요즘은 인터넷을 통하여 온라인으로 구입을 하고 있습니다. 저도 지난주에 교회 쓰기 위해서 이렇게 몇 개의 물품을 사면서도 다 온라인으로 구입을 했다고요. 이러한 일들. 뭐 가까운 마트에 나아가서 또는 가까운 어떤 전문 점포에 나아가서 살 수 있는 물건들도 우리는 다 온라인으로 구입을 하고 있습니다. 요즘 밖에서 나가서 활동하는 시간이 많아요? 집안에 있는 시간이 많아요? 집안에 있는 시간들이 많으시잖아요. 그죠? 그리고 사람을 직접 만나서 이야기하는 시간이 많아요? 아니면 전화나 문자 등으로 이야기하는 시간이 많아요? 전화나 문자로 소통하는 시간이 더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러한 변화들이 우리의 삶의 작은 부분에서부터 일어나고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말하기를 분명히 이 코로나십구가 점점 더 길어지거나 이 이후에는 정말 변혁된, 변화된 삶의 모습들이 많이 나타날 것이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그것을 전문가들은 말하기를 요즘 뉴스에서 많이 들어보셨죠. New Normal, New Normal이라는 시대, New Normal의 시대가 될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원래로 하면 어떤 경제학자가 쓰기 시작한 단어인 이 New Normal이라는 시대는, 이 단어는요, 경제 용어라고 합니다. 어떠한 큰 일로 재난이나 또는 경제적인 위기로 인하여서 한 나라에 또는 전 세계에 경제적인 어려움이 닥치게 되면 그 다음에는 분명히 산업화가 낮아지게 되고 금리도 낮아지게 되고 모든 것들이 낮아져서 경제적인 어려움이 겪게 될 뿐 아니라 낮아진 그 모습으로, 그러니까 변화된 그 모습으로 계속해서 경제활동이 이어지게 될 것이다 라는 뜻에서 뉴 노멀이라는 단어를 썼어요. 그런데 지금은 대부분의 삶에서 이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변화된 삶, 아까 말씀드린 온라인 수업, 사람을 만나기보다는 전화나 문자로 대화하는 것, 작은 물건을 하나를 사더라도 온라인을 통해서 사는 이러한 변화된 모습이 이제는 고정화되어서 한 사회의 문화로, 한 사회의 삶의 패턴으로 이어지게 될 것이다 라는 측면에서도 뉴 노멀이라는 단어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정말 많은 변화들이 가져올 거예요. 많이, 더 많은 변화들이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그런데 원래 썼던 이 뉴 노멀, 이 경제적인 단어로 보았을 때에 많은 사람들이 말하기를, 그렇다면 이 코로나십구 이후에 경제적으로 어떻게 살아야 할 것인지, 나라가 또는 세계가 어떠한 경제적인 움직임을 보여야 할 것인지에 대해서도 많은 말들을 하고 있습니다. 그 가운데 어떤 사람들은 이렇게 얘기해요. 지금 어렵지만 새로운 경제적인 또는 새로운 소비 패턴들이 많이 일어나지 않느냐. 그러니 그것을 위주로 해서 더 나은 경제적인 부를 누리기 위해서 노력할 때이다. 위기이지만 새로운 기회이다 라고 보는 경제적인 전문가들도 있습니다. 그에 반면에 어떤 모습들이 또 나타나고 있는가 하면, 이 뉴노멀의 시대가 다가온 이유, 코로나십구 바이러스라는 질병이 우리 가운데 온 이유가 우리 사람들이 너무 함부로 살아서이다. 이것이 뭐 박쥐에서 시작되었든 중국의 어떠한 연구소에서 시작되었든 자연 발생적이든 누가 만들어내었든 여하튼 이것이 온 세계에 이렇게 많은 변화를 겪으면서 사람들에게 퍼져나가는 이유는 우리가 올바르게 살지 못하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다른 말로 하면 자연 생태계를 파괴시켰기 때문에 거기로부터 다시 되돌아, 되돌아온 질병이 코로나십구 바이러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럴 때 우리는 정신을 차리고 생태계를 다시 회복시키는 일에 노력해야 한다 라고 말하는 경제적인 전문가들도 많이 있습니다. 덜 소비하라. 무언가를 덜 쓰라. 예를 들어서 여러분, 코로나십구가 다가오고 일어난 이후에 우리나라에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집에서 살면서 배달 음식을 시켜 먹고 온라인으로 물건을 구입하니 배출되는 거는 뭐예요? 쓰레기. 포장 쓰레기가 엄청나게 많이 배출된다는 거잖아요. 그런데 독일 같은 나라는요, 특히 독일의 일부 젊은 층에서는요, 소비하지 않기 운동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들은 원래 소비하지 않고 있었어요. 소비를 좀 덜 합시다. 그것이 우리의 생태계를 다시 회복시키는 가장 좋은 길입니다. 라고 말하면서 소비를 하지 않기 운동을 하던 독일의 젊은이들이 이 코로나십구 이후에는요, 전혀 소비하지 않기 운동, 옷도 사입지 않기 위해서 뜨개질을 해서 옷을 만들어 입거나 아니면 원래 입던 옷을 계속하여 잘 보존하여 입고, 음식을 사 먹어도 포장된 음식이 아니라 자연적인 음식들을 사서 요리해서 먹는, 쓰레기를 배출하지 않고 모든 것을 하지 않기 위해서 노력하는 운동들이 일어나고 있답니다. 심지어는 독일 젊은이들이 대단한 게요, 우리나라 돈으로 예를 들어서 백만 원이 아니 오십만 원이 드는 비행기를 타고 약속 장소로 가야 되는 그런 일이 있다면 비행기를 타면 오십만 원이 들어요. 그런데 기차를 타면 돈이 훨씬 많이 들고 시간도 훨씬 많이 들어요. 비행기는 오십만 원에 한 시간이 걸려서 갈 수 있어요. 그런데 기차는 백만 원이 들어서 한 여덟 시간을 가야 돼요. 보통 우리 같으면 뭐 타고 갈까요? 뭐 타고 가겠어요? 아니, 싸고 빠르니 비행기 타고 가죠. 그런데 독일의 젊은이들은 기차를 타고 간다는 거예요. 왜요? 비행기가 생태계, 참 오염에, 매연의 주범이라는 것을 알고 있기 때문에 그들은 되도록이면 안 타기 운동. 그래서 비행기 타는 것을 부끄러워하는 그런 움직임까지 독일에서는 일어나고 있답니다. 이처럼 이 코로나십구 앞에 과연 어떻게 사는 것이 올바르게 사는 것인지 우리도 좀 심각하게 생각하고 잘 생각하고 올바르게 살아가도록 노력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가 계속해서 몇 주 동안 이러한 말씀들을 함께 살피겠지만 독일의 그 사람들처럼 어떻게 이러한 세세한 삶의 어떤 어떤 부분들까지는 우리가 살피지 못할지라도 그들처럼 올바른 생각을 할 수 있는, 그들처럼 올바른 생각의 바탕을 이룰 수 있는 방법은 과연 없을까라는 것을 생각했을 때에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가운데 임하게 되면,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를 움직이게 되면 우리도 그들처럼 올바른 생각을 가지고 이러한 변화되어가는 이러한 시대에 올바른 삶을 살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부터 우리는 몇 주 동안 과연 가장 기본적인 것, 이런 어려운 때일수록 온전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갈 수 있는 방법이 어디에 있을까를 생각하며 가장 기본적인 것부터 계속하여 다시 한번 살펴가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우리가 이천십팔 년도에 함께 살펴보았던 산상수훈의 말씀 중에 팔복에 대한 말씀을 우리가 다시 한번 기억하며 어떻게 사는 것이 하나님 앞에서 온전한 자의 삶의 자세인가를 알고 그리고 또한 그 모습대로 살아갈 수 있는 은혜를 받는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자, 첫 번째 팔복 가운데 오늘 첫 번째 말씀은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라고 말씀이 시작되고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첫 번째 가난한 자에 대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가난이 좋아요? 싫어요? 세상에 가난 좋아하는 사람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습니다. 가난을 좋아하는 사람은 없을 거예요. 사람은 누구든지 가난해지지 않기를 위해서 노력합니다. 어떤 사람은 말하기를 가난해지지 않도록 결심하십시오. 가난은 행복의 적입니다. 라고까지 말했답니다. 사람은 누구나 가난해지지 않기 위해서 노력하고 이미 가난한 자도 그 가난에서 벗어나 보려고 잠도 자지 않고 먹는 것도 줄이며 열심히 일을 합니다. 세상 사람들은 말하기를 부자가 행복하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부는 모든 것을 이룰 수 있다고 말합니다. 누구나가 다 부를 쫓아 살아갑니다. 돈을 쫓아 살아갑니다. 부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런데 오늘 성경은 뭐라고 얘기해요? 부자가 복이 있는 것이 아니라 누가 복이 있어요? 심령이 가난한 자가 복이 있답니다. 더군다나 같은 내용을 다루고 있는 누가복음 육 장 이십 절에 가면 심령이라고 하는 단어마저 빠졌어요. 그래서 거기에 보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말하는 가난이라고 하는 단어는요, 뭔가를 좀 가지고 있는데 누구보다는 좀 가난한 이러한 뜻이 아니에요. 여러분, 우리가 뭔가를 가지고 있는데 가난하다고 말할 때는 우리가 왜 가난한 거예요? 자, 예를 들어서 보세요. 여러분, 우리가 돈을 한 천만 원을 가지고 있어요. 그런데 우리는 가난하다고 얘기를 해요. 그렇다면 왜 돈을 천만 원을 가지고 있음에도 가난하다고 얘기하는 거예요? 왜 그런 거예요?
다른 사람은 더 가지고 있고 천만 원이라는 돈은 살아가기에는 좀 모자라기 때문에 가난하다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비교가 되기 때문에 가난하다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 성경에서 말하고 있는, 오늘 본문에서 말하는 가난이라는 단어는요, 그런 가난이 아니에요. 돈은 좀 가지고 있는데 쓰기에는 좀 모자란, 누구보다는 좀 덜 가진, 그래서 가난이라는 뜻이 아닙니다. 오늘 본문에서 말하고 있는 가난이라고 하는 가난은요, 아무것도 없는 가난. 거지 중에 상거지. <laughs> 거지 중에 상거지. 아무것도 없는. 성경에 나오는 평생 구걸을 하다가 부잣집 앞에서 음식 찌꺼기를 먹으며 살던 거지 나사로를 표현할 때 이 거지, 가난이라는 단어가 쓰였다고 합니다. 가난이라고 하는 이 모습을 신약 성경에서 표현할 때는요, 두 단어로 표현하고 있답니다. 첫 번째 단어는 뭔가 하면 페니크로스라는 단어래요. 이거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가지기는 가졌는데 좀 가난한, 덜 가져서, 없어서. 가지기는 가졌어요. 무언가를 가지기는 가졌는데 좀 모자라거나 남보다는 좀 적게 가져서 가난하다고 말하는 것을 페니크로스라고 말합니다. 성전에 나와서 두 렙돈의 헌금을 바쳤던 과부, 그가 두 렙돈을 가지고 있었던 순간은 뭐예요? 페니크로스, 가난입니다. 그런데 이 두 렙돈을 헌금을 드리고 나니 그녀에게는 돈이 있어요, 없어요? 아무것도 없어요. 이제는 우리 설교자 이런 표현 써도 될란가? 묵고 죽을래도 돈이 없어요. 아무것도 없어요. 그 상태로 변화된 가난을 프토코스라고 한답니다. 그러니까 페니크로스는 무언가를 가졌으나 가난한 것. 그런데 프토코스는 진짜 아무것도 없는, 아무것도 가지지 않은 가난이라는 뜻인데, 오늘 성경이 말하는 심령이 가난한 자라는 데서 말하고 있는 가난이 바로 프토코스의 가난이라는 겁니다. 근데 왜 성경은 이렇게 완전 거지 중에 상거지와 같은 같이 가난한 자, 더군다나 심령이 가난한 자가 복이 있다고 말을 하는 것일까요? 우리는 듣기에는 부자가, 심령이 부한 자가, 기도를 많이 한 자가, 신앙생활을 많이 한 자가 복이 있나니 라고 한다면 더 듣기가 좋을 텐데, 왜 성경은 그 반대로 가난한 자가 복이 있다고 말하는 것일까요?
자, 먼저 좀 더 살펴보기 전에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이 하나 있습니다. 여러분, 구약 성경에는 종종 부한 것, 많이 가진 것, 이러한 것들은 세속적인 것으로 보기도 하고 또는 위험한 것으로 조심해야 할 것으로 보기도 합니다. 반면에 가난은 경건성으로 연결되는 경향이 있습니다. 심지어는요, 하나님이 주신 부라 할지라도, 하나님이 주신 부함, 하나님이 주신 어, 잘 되는 그러한 은혜를 주셨다 할지라도 그것도 조심하라고 성경은 말합니다. 신명기 육 장 십일 절에서 십삼 절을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내가 채우지 아니한 아름다운 물건이 가득한 집을 얻게 하시며, 내가 파지 아니한 우물을 차지하게 하시며, 내가 심지 아니한 포도원과 감람나무를 차지하게 하사 내게 배불리 먹게 하실 때에, 누가 하셨어요? 하나님이 이제 너희들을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셔서 거기서 너희들을 이렇게 이렇게 부하게 하시고 풍요롭게 하실지라도 그때 어떻게 하라고요? 너는 조심하여 너를 애굽 땅과 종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내신 여호와를 잊지 말고 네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를 섬기며 그의 이름으로 맹세할 것이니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주신 부라고 할지라도 너희들이 부하게 될 때는 어떻게 하라고요? 조심하랍니다. 왜 조심하라고요? 그것으로 인하여 너희들이 세속적으로 변하거나 타락하거나 하나님과 멀어질 경향이 있다 이 말이에요. 그렇게 될지 모른다. 호세아 십삼 장 육 절에 보면 그들이 먹여준 대로 배가 불렀고 배가 부르니 그들의 마음이 교만하여 이로 말미암아 나를 잊었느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이 부하게 먹게 되고 배불리 먹게 되고 많은 것을 누리게 되자 누구를 잊어버려요? 하나님을 잊어버리게 된다. 자, 이처럼 부한 것은 뭐라고요? 세속적이거나 하나님을 잊어버리거나 넘어짐의 원인이 될 수 있다고 구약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반면에 가난한 자들은 어떻게 되느냐? 스바냐 삼 장 십이 절에 내가 곤고하고 가난한 백성을 내 가운데에 남겨두리니 그들이 여호와의 이름을 의탁하여 보호를 받을지라 라고 말합니다. 가난한 백성들은 어떻게 된다고요? 하나님의 이름을 의탁하여 그로 인하여 하나님의 보호를 받고 살게 된다. 시편 삼십사 편 육 절에 보면 이 곤고한 자가 부르짖음에 여호와께서 들으시고 그의 모든 환난에서 구원하셨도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곤고한 자, 가난한 자, 없는 자, 여린 자, 약한 자가 하나님께 부르짖음에 하나님께서는 그 소리를 들으시고 그를 모든 환난에서 구원해 주신답니다.
자, 이처럼 가난한 자는 어떻게 돼요? 하나님을 찾게 됩니다. 자, 부는 조심해야 된대요. 왜 조심해야 된다고요? 이것이 하나님을 떠나거나 넘어짐이나, 넘어짐이나 죄로 갈 수 있는 원인이 될 수 있다고요. 그러나 반면 가난은 어떻다고요? 어떤 원인이 돼요? 하나님을 찾는 원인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힘드니, 괴로우니, 너무나 너무나 어려우니 어떻게 돼요? 나를 그 어려움의 자리에서 구원하실 하나님을 찾게 돼요. 가난은 하나님을 찾게 되는 원인이 되고, 부는 도리어 하나님을 떠날 수 있는 원인이 될 수 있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 성경이 심령이 가난한 자라고 할 때 가난이라는 단어를 쓰게 된 뜻이 있겠죠. 그죠? 왜 거기에다가 그 단어를 쓰셨는지 이제는 조금 이해가 되겠죠. 자, 달리 말하면 뭐예요? 심령이 가난한 자 또는 가난한 자는 쭉 이어서 말씀을 드리겠지만 왜 복이 있어요? 그 가난으로 인하여서 뭐를 할 수 있기 때문에? 하나님을 찾을 수 있기 때문에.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께 자신을 의탁하여 살아갈 수 있기에 가난한 자는 복이 있다는 겁니다. 자, 그것을 말하고요. 그것에 이어서 자, 그렇다면 왜 가난한 자, 그냥 가난한 자가 아니라 심령이 가난한 자라고 말하고 있을까? 심령이 가난하다는 말은 무슨 말일까요? 심령이 가난하다는 말은 무슨 말이에요? 그러니까 자신이 영적으로 가난하다는 것을 아는 것을 말합니다. 그러면 자신이 영적으로 가난하다는 것을 아는 것은 무슨 뜻일까? 간단하게 말하면 누구 아니면 살 수 없다. 하나님 아니면 살 수 없다는 것을 아는 자. 자, 그러면 여러분, 부한 자들은 왜 하나님을 떠나거나 넘어짐의 원인이 될 수 있을까요? 될 수 있을까요? 부가. 왜요? 부한 자는 뭐가 없어요? 뭐 돈도 가지고 집도 가지고 차도 가지고 좋은 것을 다 가졌는데 그들이 가지지 않은 게 있어요. 뭐를 안 가졌어요? 부족한 걸 안 가졌어요. <laughs> 모자란 걸 안 가졌다고요. 자기가 생각할 때 뭐가 없어요? 부족함이 없다고 생각해요? 모자람이 없다고 생각해요? 더 이상 더 가질 게 없다. 물론 돈 버는 사람이 더 돈 벌려고 노력을 하겠지만 자기의 마음속으로는 예수님께서도 말씀하셨잖아요. 어떤 부자가 야, 난 농사가 너무 잘 되어서 창고를 더 지어서 보관해야 될 정도로 부자가 되었다. 야, 난 이제 먹고 놀고 편안하게 살아도 되겠다 라고 한다고 하지 않습니까? 그때 예수님께서는 야, 니 오늘 밤에 죽으면 그거 누구 낀데? 라고 말씀하시면서 굉장한 좀 충격을 주시잖아요. 그죠?
자, 이것처럼 그러나 예수님이 그 말씀을 하기 전 부자처럼 많은 부한 자들은 뭐가 없어요? 부족함이 없고 모자람이 없어요. 그러니 의지를 어디에다 해요? 자기 자신에게 의지하고 나를 부족함 없이 만들어준 뭐에다가 의지해요? 돈에, 부 자체에 의지하고 살아가게 된다. 그러니 하나님을 찾아요? 안 찾아요? 찾을 필요가 없다고요. 그러니 그들은 결과적으로 보면 행복한 사람이에요? 불행한 사람이에요? 아이고, 그래도 돈 좀 가져봤으면 좋겠다. 그러십니까? <laughs> 아이고, 뭐, 막, 불행하든 말든 돈 좀 막 풍요롭게 한번 가져봤으면 좋겠다. 그 생각이십니까? 결과적으로 그들은 행복해요? 불행해요? 불행한 사람입니다. 뭐가 없기에요? 하나님이 그의 인생에 없기에 그는 불행한 사람이라고. 그들은 만족하기에, 그들은 부족함이 없다고 생각하기에 하나님을 찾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그들의 영혼도 뭐로 가득 차 있을까요? 자신감으로 가득 차 있어요? 자기 자신으로 가득 차 있다고요. 만족으로 가득 차 있다고요. 그러니 하나님을 찾을 필요가 없어요. 늘 만족하며 살아갑니다. 그러나 반면 가난한 자는 어때요? 가난한 자는 뭐만 보고 살까요? 여러분, 진짜 진짜 구걸하시는 분들, 요즘은 가짜들이 너무 많다잖아요. 근데 진짜 구걸하시는 분들은 하루 겨우 몇 푼 벌어서 집에 가서 쌀 사고 밥 사고 라면 하나 사서 밤새 그냥 그거 먹고 돈이 똑 떨어지면, 그래서 아무것도 없는 무일푼으로 다시 길거리에 나오면 누구만 의지해요? 돈 줄 사람만 의지한다고요. 누가 오늘도 한 푼 줄까? 누가 오늘 좀 큰 돈 줄까? 그것을 의지하며 바라보게 된다고요. 줄 사람에게 의지한다고요. 누가 다가와가지고는 괜히 말이라도 한마디 걸으면 아이고 힘드시겠어요. 말 걸으면 오, 오늘 저 사람은 좀 시퍼런 거 줄까? 막 기대하게 된다고요. 줄 사람에게 기대하게 된다고요. 왜요? 너무 없기 때문이에요. 그러니 가난한 자, 심령이 가난한 자는 누구를 의지해요? 줄리. 우리에게 은혜를 줄리 누구만 의지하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만 의지하고 하나님만 바라보게 되는 거라고요. 그러니 그가 행복한 사람입니다. 그의 인생에는 하나님이 계시니까요. 그의 인생에는 하나님이 계시니까요. 오늘 시간이 많이 지나서 심령이 가난하고 또 그 다음에 어떻게 복이 있고 그 삶은 어떠한 것인가를 우리가 다음 주에 계속해서 함께 이어서 살펴보겠지만 우리가 한 주간 동안 이것을 묵상했으면 좋겠습니다. 과연 나는 부한 자인가 가난한 자인가? 아니, 경제적으로 말고요. 경제적으로 말고. 솔직히 경제적으로 하면 우린 다 가난한 자들이잖아요. 그렇죠? 그러니 경제적으로 말고 우리의 심령이 우리의 심령이 가난한 자인지 부한 자인지, 가난함에도 불구하고 나는 얼마나 하나님을 의지하고 살아가고 있는지, 혹여나 가난한데 무언가는 좀 있어서 하나님보다 더 살아가는 그 무언가가 있어서 그것을 더 의지하고 살아가고 있는 엉뚱한 가난을 가지고 있지 않는지, 우리 한 주간 동안 나 자신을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잘 살피며 지내었다가 다음 주에 다시 함께 모여 이 말씀을 계속해서 이어서 살펴볼 때 하나님 주시는 더 큰 은혜를 받아 누리며 하나님께 나아가는 귀한 우리 모든 믿음의 식구들 되기를 소망합니다.